지난 시간에 신경계에 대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신경계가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던 그런 어떤 신경생리학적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결국에는 신경계는 이제 입력, 통합, 출력이라고 하는 이런 간단한 그런 어떤 신호의 어떤 그 전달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몸의 어떤 기능을 이제 컨트롤하는 그런 어떤 타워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되고요. 편의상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누어서 중추신경계는 컴퓨터로 치면 중앙처리장치에 해당이 되고요. 말초신경계는 그 중추신경계에서의 어떤 통합과 그 다음에 조절된 그런 자극들을 말단까지 이렇게 전달하거나 아니면은 이 신체의 각 부분에서 입력된 신호들을 중앙 처리장치 쪽으로 가져다 주는 그런 어떤 통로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신경계의 기능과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러한 어떤 신경계의 어떤 그 기능적인 부분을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눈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보잖아요. 그러면 그런 어떤 감각기, 수용기, 감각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수용기를 통해 가지고 신호가 입력이 됩니다. 이거는 오감을 다 포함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각이나 청각이나 촉각이나 후각이나 미각이나 아니면 뭔가 어떤 그 고유 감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그런 또 수용기, 입력기를 통해 가지고 외부의 어떤 자극들을 받아들이고 그런 어떤 수용기에서 일어난 그런 전기적 신호들이 뉴런이라고 하는 그런 신경세포를 통해 가지고 하나의 전선을 통해 가지고 중추신경계로 전해집니다. 중추신경계에서는 끊임없이 이렇게 입력이 되는 그런 신호들을 통합하고 그 다음에 조절하거나 아니면 명령을 내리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정리가 된 정보들을 반응기, 효과기라고 하는 그런 우리 몸 근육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이제 그 샘이라든지 호르몬을 분비하는 그런 샘이라든지 아니면 장기라든지 이런 갖가지 이런 효과기나 반응기 쪽으로 전달을 해서 우리 몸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이런 입력과 통합과 출력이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어떤 그 체계를 통해서 우리 몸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중추신경계는 그 위에 있는 주황색 부분이 중추신경계입니다. 즉 뇌와 척수, 그러니까 중앙처리장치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뇌와 척수에 해당되는 부분, 이 부분이 중추신경계고요. 그 외에 나머지 있던 그 시스템들은 전부 다 말초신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 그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다 말초신경계인데요. 그 말초신경계에서 자극을 받아들이는 부분, 즉 어떤 그 감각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자극을 수용을 해서 그걸 중추신경계로 가지고 오는 부분, 이걸 이제 구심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말단에서부터 이제 센터 쪽으로 가지고 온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에서 각 말단으로 이렇게 신호가 퍼져서 전달되는 부분, 이거를 원심성 부분 또는 운동 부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운동신경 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운동 부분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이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 팔이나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제 마음대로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수의적인 그런 어떤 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심장박동이라든지 아니면 내장기의 어떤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심장을 멈추어라 라고 이렇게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심장이 멈추지를 않지요. 이런 부분들을 불수의적인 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의적인 그런 어떤 움직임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신경 시스템, 체성신경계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의 어떤 그 의지대로 조절이 되지 않는 부분들을 자율신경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자율신경계, 뭐 자율신경 실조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이 이 자율신경계, 그러니까 불수의적인 움직임, 내장기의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그 심장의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이제 우리 몸의 어떤 그 생리적 기능을 조절을 하고 있는 그런 각종 샘들의 어떤 이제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절하는, 우리가 단순하게 뭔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그런 어떤 생각만으로 조절이 되지 않는 그런 기능들이 바로 이런 자율신경계가 담당을 하고 있고, 이 자율신경계 중에서 우리가 뭔가 활동을 격렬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응급상황이 되었을 때의 모든 신체적 기능을 그쪽으로 다 몰입을 시켜서 동원을 하게 만드는 그런 어떤 그 자율신경계의 부분을 교감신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fight or flight라고 얘기를 합니다. 싸우거나 아니면 도망가거나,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응급상황이 되었을 때의 어떤 반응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반대로 뭔가 우리가 쉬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안정을 취하고 있을 때에 뭔가 에너지를 보존하고 저장하고 이런 fight or flight의 그런 어떤 상황이 아닌 그런 상황에서 우리 몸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그런 부분들이 바로 부교감 신경이 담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housekeeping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자율신경계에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두 부분이 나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율신경 실조라 하면은 이 자율신경계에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어떤 조절 기능 자체가 뭔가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그래서 한쪽이 너무 항진이 되거나 아니면 한쪽이 너무 저하된 상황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어떤 생리적인 그런 기능들, 우리 몸의 정상적인 그런 생명 활동에 분명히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작용을 하는 것들이 이런 신경계의 작용뿐만 아니라 이런 호르몬의 작용이라든지 각종 어떤 다양한 원인들에 의해서 이런 자율신경계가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율신경계는 말초신경계의 일부입니다. 그죠? 그래서 말초신경계 중에 운동 부분, 원심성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 중에서 이런 체성신경계가 아닌 자율신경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운동 부분이 아닌 모든 우리의 감각을 받아들여서 중추신경계로 가르치고 가는 부분들은 전부 다 구심성 부분, 그러니까 감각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이 중추신경계를 우리 마지막 신체 나머지 부분과 연결시켜주는 중간 통로 이 역할을 하는 게 말초신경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라고 이렇게 나뉘어지는 이런 신경계의 구조와 그 다음에 간략한 기능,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라이브 리뷰는 여기까지고요.